대구 동쪽의 최대 중심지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되는 지역입니다. 자체 부동산 가치가 높은 지역입니다. 생각하시는 것 이상으로 오늘 매물에 반하실 겁니다. 이보다 더 좋은 매물이 있을까 고민해 봐야 될 것 같네요. 안녕하십니까. 수익형 부동산 전문 친절한 이소장입니다. 오늘은 근래 매물 중 최고의 인테리어 수준을 갖춘 신축급 상가주택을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집만 예쁘면 뭐합니까? 거기다 오늘 매물은 임대 수요 많기로 소문난 동대구역 인근이라 공실 걱정 안 해도 되는 위치라 마음 편한 임대비 예상이 됩니다. 대구 시민뿐만 아니라 타 지역에 계신 분들도 대구 동대구역과 신세계 백화점은 다들 잘 아실 겁니다. 관광 명소로도 유명하며 동대구역과 백화점 인근으로 수없이 많은 업무시설과 상권들이 형성되어 대구를 방문하시는 분들이 꼭 이 동네를 들렀다 갈 정도로 유명한 지역입니다. 대구 최대 백화점인 신세계 백화점과 동대구역이 오늘 매물 인근에 위치하고 있으며 주변에 각종 업무시설들이 대단지 아파트 공사가 진행하고 있습니다. 단일 규모로는 대구 최대 규모로 여겨지며 사람이 들어오는 건 부동산 가진 사람 입장에서는 좋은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또한 파티마 병원의 임대 수요 및 대구 동쪽의 최대 중심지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되는 지역입니다. 오늘 매물입니다. 신축 매물로 이천이십이 년 사월 준공이 되었습니다. 요즘 신축이 잘 없죠. 오르는 원자재 값으로 인해 신축을 짓는다는 건 자체가 힘이 들고 이런 지역이다 보니 오른 건축비를 감당할 만큼 수요가 발생하다 보니 이런 신축이 지어지고 엘리베이터에 대한 갈증으로 인해 신축이 이런 요지에나 지어지는 걸로 판단이 됩니다. 대지 평수 오십팔 점 사 평입니다. 연면적 백오십구 평, 연면적이 많이 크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용도 지역 자체가 중심상업지역이다 보니 이런 연면적을 보유하게 된 거고, 중심상업지역은 건축 제한이 가장 적은 지역이다 보니 자체 부동산 가치가 높은 지역입니다. 대구의 중상은 일부 지역에 분포해 있고 대표적 사례가 금호네거리, 죽전네거리 등등입니다. 아시다시피 그쪽은 주상복합 숲입니다. 다 이런 이유에서 생긴 거죠. 건축 제한이 작다 보니 오십 층의 아파트가 생겨나는 겁니다. 용도 지역에서 점수가 많이 높습니다. 가구 구성은 상가 일 호실을 포함한 총 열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상가와 주인 세대를 제외한 모든 가구 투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상부 아이보리템 컬러 대리석 마감되어 있고 하부 롱브릭 타일로 딱 요즘 스타일로 하셨네요. 일단 마감재 자체를 아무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비싼 자재로 하셨습니다. 건축을 하시는 분이라면 이 집 돈 좀 들어갔네 하실 대목입니다. 건물 옆으로 차도 있고 보시는 바와 같이 팔 미터 통과도로 접해 있습니다. 내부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그냥 일반적인 다가구 현관문이 아닙니다.
이렇게 작은 부분까지 세심하게 건축해 주셔서 아름답게까지 하네요. 내부를 들여다보면 바닥 전체적으로 대리석으로 마감되어 있고 엘리베이터도 메이커로 티케이이 제품으로 쓰셨네요. 계단 고급스럽게 대리석으로 마감했으며 벽면은 탄성 코트로 시공하셔서 갈라짐 없이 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해두셨습니다. 샹들리에를 달아두셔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가미했네요. 복도뿐만 아니라 주인 세대까지 이런 이쁜 샹들리에가 있습니다. 기대하셔도 좋겠습니다. 핸드레일까지 신경을 많이 쓴 부분이 보여집니다. 이 층, 삼 층 각각 투룸 네 가구씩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사 층은 주인 세대입니다. 단독 사용이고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옥상입니다. 인조 잔디가 멋지게 깔려있네요. 이곳이 신암동 세대수만 해도 약 이만 세대입니다. 말이 이만 세대지 인구 유입되면 생활 인프라가 더 구축되고 그러면 땅값, 부동산 가격 모두 올라갑니다. 당연한 이치죠. 주인 세대입니다. 오늘 매물 내역 말씀드리겠습니다. 매매금액 십팔억 오천입니다. 현대출 십일억 오천만원, 보증금 사억 칠천을 제외한 인수금액은 이억 삼천만원입니다. 총월세가 육백이십오만원이나 나오는 고수익 매물입니다. 오늘 매물 어떠십니까? 중심 상업지역이라 건폐율 좋고 용적률 좋은 대지에 이렇게 멋지게 지은 집 탐나지 않으십니까? 주변 재개발로 인해 앞으로가 더더욱 좋아질 오늘 매물, 생활 인프라까지 완벽하게 갖추고 있기에 이보다 더 좋은 매물이 있을까 고민해 봐야 될 것 같네요. 영상으로 보시는 건 한계가 있습니다. 오늘 매물 꼭 한번 보십시오. 생각하시는 것 이상으로 오늘 매물 반하실 겁니다. 오늘 매물 궁금한 점 전화 주시면 상세 내역 보내드리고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